안녕하세요. 승익쌤입니다. Day 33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Step 1. Diary, pear, couple, wife. Yes.
자, 첫 단어입니다. 사실 우리 그 마지막 코너에서 일기를 계속 보고 있지 않습니까? Diary, diary, 일기입니다. 다음 pear, pear, 과일의 일종을 말하는 거죠. 그 우리 먹는 배 있잖아요. Pear. 그리고 커플은 우리말로도 영어로도 couple입니다. Couple. 아내는 wife, wife. 그리고 이거 모를 수가 없죠. 네 할 때 yes입니다. 자, 스텝 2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갑니다.
Step 2. I write in my diary every night. She ate a sweet pear. The couple is very happy. His wife is a doctor. Yes, I can help you.
자, 스텝 2 첫 문장입니다. I write, write. 쓰다라는 뜻이죠. 근데 이제 in 하면은 써 넣는 느낌입니다. In이 뭐뭐 안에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write in 하면은 내가 이제 써 넣는다. 뭐를요? My, 나의 diary를요. Every night 한 번에 가면 좋겠죠? 매일 밤마다 이제 일기를 쓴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he, 그녀는 ate, 먹었습니다. Eat 이라는 동사의 과거형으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Ate, 먹었다. 뭘 먹었니? Sweet, 달콤한 pear, 배를 먹었습니다. 아, 배는 보통 sweet하죠. 달콤하죠. 그 다음 그 커플은요, very happy, 굉장히 어떻다? happy하다, 행복하다. 그 다음 his wife, 그의 아내는요, is 뭡니까? A doctor, 의사입니다. 그리고요, yes, 아, 그래요. I can help you, 내가 can help you, 너를 도와줄 수가 있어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뜻이네요. 자, 다음 스텝 3로 한번 가볼게요. 준비하시고요. 갑니다.
Step 3. A. Do you keep a diary? B. Yes, I write in it every night.
자, 일기를 쓰다라는 표현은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keep a diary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선생님, write가 쓰다 아닙니까? 그쵸? 근데 영어도 우리말도 표현은 무궁무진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keep a diary. 원래 keep은 유지하다라는 뜻이 있죠. 근데 이제 일기도 우리가 쓰면서 유지한다라는 느낌으로 keep a diary, 일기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너 일기 쓰니 물어봤더니 여러분 어때요? 일기 써요? B는 쓴대요. Yes, I write it. Write in it. 나는 일기를 쓴다. 아까랑 비슷한 표현이죠. Every night, 매일 밤마다 나는 일기를 쓰더라.
A. Did you see the couple with the pears? B. Yes, they were sharing them.
이제 배를 넣어야 되다 보니까요. 사실 뭐 스텝 3도 그렇고 challenge도 그렇고 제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 단어들을 가지고 말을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배가 어떻게 들어가는가 <laughs> 봤더니 Did you see 너 봤니? 커플이 있는데요. With the pears. With the pears 하면은 이때 with는 뭐뭐를 가지고 있는 정도의 표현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를 들고 있는 그 커플 봤니? 물어봤더니 yes, 봤다. They were 그 커플들이 share, share. 원래 형태는 이렇게 쓰죠. Share, 공유하다, 나누다 이런 뜻입니다. 그 커플들이 그것을 나누고 있었다는 것은 나눠 먹고 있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나 한쪽, 너 한쪽 이렇게요. 그 다음이요.
A. Is the woman his wife? B. Yes, she is. They seem very happy.
A가 그럽니다. Is the woman 그 여성은요. His wife 그의 아내 되니? Yes, she is. 어 맞아. 그녀는 아내야. They 그들은요. Seem 하면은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보입니까? Very 굉장히 happy 행복하게 보여. 이 정도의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challenge로 넘어가서요. 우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좀 기네요. 갑니다.
Challenge. I wrote in my diary about my day at school. I saw a couple sharing a pear during lunch. The boy asked, "Is this for your wife?" And the girl laughed and said, "Yes, it's for you."
자, 요 이제 challenge는요, 사실은 말이 약간 좀 안 되는 구석이 있습니다. 양해를 미리 좀 구할게요. 이제 영어적으로만 좀 접근을 해볼게요. I wrote in, 나는요, 썼습니다. My diary, 내 일기를요. About, 뭐에 대해서요? My day at school, 학교에서의 이제 나의 날이라는 것은 학교에서 보낸 그 하루에 대해서 일기를 썼어요. I saw, 나는 봤습니다. 뭘 봤나요? 커플이 뭐 하는 거 봤어요? Sharing a pear. 아까 우리 나왔었죠? 배를 나눠 먹는 것을요. During lunch, 점심시간에 봤다라는 겁니다. 아, 소년이 물어봤습니다. Asked, asked, 물어봤다라는 거죠. Is this for your wife? 이거 너의 아내를 위한 거니? 그랬더니 그 소녀가 laughed, 웃으면서 said, 말했다. Yes, it's for you. 이거 널 위한 거야. 이건 사실 밑에 거 이만큼이 사실 말이 우리말로는 잘 안 되는 구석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단어를 그대로 보시면서 문장 해석 되셨으면 넘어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군데군데 단어로 이렇게 문장 만들다가 이런 구성들이 좀 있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단어 복습 한번 쓱 하시고 내일 Day 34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